안녕하세요. 단지내TV 이순영입니다.
지난 3월에 서초그랑자이 소개하고 두 번째 방송인데요. 오늘은 입주자 사전점검을 약 3주 정도 남기고 있는 서초그랑자이 아파트의 공사가 얼마나 진행되었는지 소개해드리고 서초그랑자이만의 외관 특징에 대해 간략히 알려드릴게요. 서초그랑자이의 101동, 103동, 104동은 고속도로변에 위치하고 있는데요. 고속도로변이라 시끄럽지 않을까 하는 걱정을 하는 분들이 계신데 아무래도 105동, 106동보다는 소음이 있겠지만 요즘 신축 아파트는 이중창호에 페어글라스를 쓰기 때문에 창문을 닫아 놓으면 도로의 소음은 전혀 들리지 않지요. 오히려 고속도로로 인해 추후 건물이 신축되어 전망을 가린다든지 하는 일이 없이 영구적인 전망을 확보하여 탁 트인 시야뿐만 아니라 추후 고속도로 지하화가 완료될 경우 더없이 좋은 주거 여건을 확보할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3월에 비해 확실히 외관공사 마무리가 거의 다 끝난 모습이군요. 지금은 단지 내 조경 및 토목 마무리 공사가 한창 진행 중인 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는 곳은 103동과 104동입니다. 103동과 104동 안쪽으로 조경공사가 멋지게 진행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난 3월만 해도 앙상한 나뭇가지밖에 없었는데 한 달 만에 싱그러운 초록색 나뭇잎들이 나와서 서초그랑자이 단지 내 조경의 아름다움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104동 후면으로 신동아와 마주보고 있는 공간입니다. 아파트 외관이 완료된 모습입니다. 104동 후면에는 자이 커뮤니티 공간으로 알려져 있는 자이 팜 가든과 자이 파티 가든이 설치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가족들 또는 이웃들과 여가 시간을 보낼 소중한 공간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정원의 형태가 거의 다 갖춰진 것으로 보이는군요. 이곳은 104동과 105동 사이 공간입니다. 신동아 아파트와 마주보고 있는 아파트 후면 공간은 건물 외관뿐만 아니라 조경공사까지 거의 완료된 것으로 보입니다. 아파트 후면임에도 불구하고 소나무와 여러 조경수 사이로 보이는 서초 그랑자이의 아파트 외관이 전면에서 보는 아파트 외관보다 더 멋있어 보인다는 느낌마저 드는군요. 이곳은 105동과 106동 사이 공간입니다. 여기는 아직 부분적으로 토목공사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조경공사와 아파트 외관공사는 완전히 완료된 것으로 보입니다.
106동 앞에 있는 어린이 놀이터입니다. 오즈의 마법사 동화를 테마로 한 동화 속 상상의 놀이터이며 스토리를 담은 다양한 체험형 놀이공간으로 조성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곳에서 상상의 나래를 펼치며 뛰어놀 아이들의 행복한 모습이 그려집니다. 어린이 놀이터 뒤로 보이는 아파트의 전경 역시 멋지게 보입니다. 107동 앞에 있는 엄청나게 넓은 공개공지 공원입니다. 공개공지를 보면서 서초그랑자이 단지 설계의 독창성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효율적인 공간 배치를 통해 넓은 공개공지를 확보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공개공지이지만 이곳 역시 서초그랑자이에 거주하는 입주민들에게 쾌적한 산책 공간을 제공할 것으로 보입니다. 동문 쪽에서 바라본 공개공지입니다. 그 옆으로 동문 문주공사가 진행 중인 모습이 보이는군요. 단지 남동쪽 사거리 코너에 건설 중인 단지 내 상가 건물 공사 전경이 보이는군요. 외부에서만 봐도 5층까지 전층이 외부에서 바로 진입이 가능한 에스컬레이터가 설치되어 있고 엘리베이터 또한 전방형 엘리베이터가 외부에서 바로 원하는 층에 출입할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습니다. 상가 건물 또한 멋지게 짓고 있네요. 멀리서 망원렌즈로 찍은 단지 내 전경입니다. 스카이워크 구조물을 중심으로 조경 식재가 완료되어 아름다운 엘리시안 가든의 자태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개울 옆 산책로는 인공으로 만들었지만 예전부터 이 자리에 있던 개울처럼 자연스럽습니다. 개울과 산책로가 자연스러운 나무들과 어우러져서 도심 속 아파트에서 대자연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은 분위기입니다.
안녕하세요. 단지내TV 공동운영자 박종현입니다. 저는 건축 전문가로서 일반인이 알기 어려운 기술적인 부분이나 서초 그랑자이에 숨어있는 자랑거리 등에 대해서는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는 것은 서초 그랑자이 야경인데요. 최근 시공하는 아파트의 경우 외관 디자인뿐만 아니라 야간에 보여지는 조명에 대해 신경을 많이 쓰고 있죠. 래미안 리더스원의 경우 102동, 108동 두 곳에 아트 파사드라고 해서 지금 영상에 보는 것처럼 외벽 측면에 조명을 설치하였습니다. 서초 그랑자이의 경우에는 파사드 외벽으로 벌집 문양의 은은한 조명이 102동, 103동, 104동, 107동, 108동에 설치되어 루프탑까지 멋있게 이어집니다.
과거에 지은 아파트의 경우 콘크리트 벽체에 일반 페인트 마감을 하다 보니 몇 년 지나면 아파트 외관이 오래된 것처럼 낡아 보이는데요. 서초그랑자이의 경우 명품 아파트의 명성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중요 포인트의 커튼월룩 칼라 알루미늄 패널이 시공되었고 그의 부분은 메탈 실리콘 페인트로 마감을 하여 내구성을 높였습니다. 커튼월룩이 뭐냐면 63빌딩이나 그의 고층 고급 빌딩 외벽 마감이 유리로 되어 있는데 그것을 커튼월이라 하고, 아파트의 경우 콘크리트 벽체 위에 그러한 고급 빌딩의 느낌을 주기 위해 유리로 마감을 하는 것을 커튼월 룩이라고 합니다. 다음에 올릴 영상에서는 우수 디자인 설계를 하여 2에서 3평 정도 서비스 면적을 더 받게 된 복잡한 외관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대부분의 아파트는 1층이나 2층부터 최상층까지 동일 타입 세대가 쭉 이어지게 마련인데 서초 그랑자이의 경우는 층마다 세대 타입이 다르게 배치되어 있습니다. 또한 같은 평형이라 해도 오픈 발코니가 있는 세대 또는 없는 세대 등 전월세를 계획하고 계신 분은 사전에 알고 입주 선택을 하는 것이 좀 더 후회 없는 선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